자, 안녕하세요, 노가리입니다. 어, 이거는, 아니, 이번 시간에는 이십팔 주 모드를 할 건데요. 이십, 이, 시, 팔, 주, 후, 모드. 이, 제이 오 에이치 오가 주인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크리에, 아니, 크리에이티브로 할, 아니, 뭐야. 크리에이티브로 할 거고요. 어, 완전한 평지. 어, 얼, 빠르다. 되라, 되라. 그렇지, 됐다. 으니? 바로 앞에 마을이? 마을 필요 없는데. 그래. 마을은 여기에 새로 추가된 화염병. 던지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이거나 먹어라.
이런 소리. 이거나 뭐라 같은 소리가 나요. 재밌죠? 아, 지금 뭐하는 거야? 여기를 불태워야지.
이거나 먹어라. 먹어라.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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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응, 유저들이다. Hi. 이렇게 마을을 불태우고 저는 존나 멀리 떨어진 곳에서 어, 저의 기지를 만들 겁니다. 저의 기지는 기반암으로 이-, 이루어져 있고요. 저희, 저의 기지는 기반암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올커니! 그렇지! 저희 기반암은 기지, 아니, 아니, 저희 기지는 기반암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밖은 전쟁터죠. 안은 괜찮습니다. 으이차. 으이차. 이게 저희 기지입니다. 아, 이 기지라니. 아직 안 만들어졌거든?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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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해. 으이차.
그리고 어차피 여기다 철장을 해놔도 그 탱크들과 맞짱 까는 거를 하, 할 거기 때문에 음, 어차피 철장을 해놔도 탱크가 터져버리기 때문에 철장도 없어질 겁니다. 그래가지고 철장은 안 해놓고 그냥 이렇게 텅 비게 해놓는 걸로 할, 할 거예요. 여기도. 아이, 지 맘대로 가네. 으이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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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 짜. 아, 진짜. 마음대로 가요, 이게. 아, 진짜. 자, 여기는 최신형 기술로 절대로 이거나 먹으라 병이 안 통하도록 할 겁니다. 전부 다 bedrock으로 말이죠. 자, 지 알아서 간다니까? 자기가 알아서? 됐어. 하, 됐다. 적군의 기지는 저기다 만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것도 탱크가 들어올 수 있을까? 어디 보자. 탱크가 들어올 수 있을지 못 들어올지 시험을 해봐야 되겠네요. 못 들어. 죽어라. 죽어. 죽어. 에이, 대기한. 아, 크리스. 하하. 절대 못 들어오게 해놓고 여기도 아시겠죠? bedrock입니다. 전부 bedrock. 잘 왔다. 협, 협. 하하, 못난 것들. 음, 여기까지만 해놓을까요? 됐어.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는 그렇게 안 해놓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곳에 철문으로 해놓을 거고요.
이렇게 하면 되구나. 됐다. 이제 얘네 기지 안에는 이 구석지에다가 <clears throat> 유저 검